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된 일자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인공지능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며 무인, 자동화의 물결이 거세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관련 조사에 따르면 향후 사십오 년 내에 인공지능이 모든 업무에서 인간보다 뛰어날 확률은 오십 퍼센트이며 향후 백이십 년 내에 인간의 모든 업무는 자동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인공지능이 도입된 이후 수많은 업무가 자동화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또한 무인 카페, 무인 편의점 등 무인 점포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음을 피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달해도 인간에 의해 이루어져야 하는 일자리도 있습니다. 이 책 에이아이 시대 일자리 트렌드는 각 분야에 걸쳐 인공지능으로 인한 디지털 전환이 가져올 일자리의 변화와 대응 방안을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어떠한 변화들이 일어날지 살펴보겠습니다. 할리우드 에스에프 영화를 볼 때 우리는 영화에 등장하는 로봇들의 능력에 감탄하곤 한다. 그 로봇들은 놀라운 초능력을 지니고서 매우 복잡한 일도 척척 해낸다. 그런데 우리 현실을 돌아보면 이미 많은 일자리가 에이아이로 대체되고 있거나 이미 대체되었음을 알 수 있다. 이런 현황을 면밀히 조사하고 분석해보면 에이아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일자리 유형은 세 가지 특성을 가진다. 첫째, 복잡한 업무. 일반적으로 회계, 금융 컨설턴트 등 금융 분야 관계자는 매우 복잡한 업무를 수행한다. 가령 회계 관계자의 경우 재무계획 및 업무계획 수립, 재무제표 작성, 직원 급여 계산 및 지급, 각종 세금 납부 등의 일을 한다. 무엇보다 이 과정 중 어느 한 곳에서라도 오류가 발생하면 회계는 물론 기업 차원에서 심각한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도입되면서 이런 리스크가 크게 줄어들었다. 둘째, 체력을 요하는 일자리. 체력을 요하는 일자리라고 하면 가사도우미, 택배원, 서비스 직원, 건설 노동자 등이 떠오를 것이다. 실제로 오늘날 이 네 가지 종류의 일자리는 에이아이로 대체될 위험에 직면해 있다. 가령 에이아이 홈서비스 로봇은 가사 도우미를 대신하고 있다. 가사 도우미와 택배원을 예로 들어 설명해 보겠다. 이천십육 년 일본의 유명 로봇 연구소인 코코로는 인간의 행동을 모방하는 로봇 액트로이드를 선보였다. 액트로이드는 인간의 외모를 상당히 닮았고 청소 등 가사 도우미 역할도 훌륭하게 수행하고 주인과 간단한 대화도 나눌 수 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십팔 일 중국의 징둥그룹이 개발한 배송 로봇은 런민대학 교내 도로 곳곳을 누볐다. 이 로봇은 장애물과 차량, 행인을 스스로 피해 다니며 택배물을 목적지까지 순조롭게 배송했다. 또 징둥 앱과 핸드폰 문자 메시지 등을 통해 고객에게 택배물이 도-, 곧 도착한다는 알림을 전달했다. 고객은 제품 수령 번호만 입력하면 징둥 배송 로봇의 화물칸 문을 열어 자신의 택배물을 꺼내갈 수 있다. 이처럼 액트로이드는 가사 도우미 역할을, 징둥 배송 로봇은 택배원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이 밖에 서비스 직원이나 건설 노동자의 업무를 대신하는 에이아이 제품도 존재한다. 이는 체력을 많이 필요로 하는 일자리가 머지않은 미래에 에이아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 셋째, 창의지, 창의적이지 않은 일자리. 모든 일에 창의성이 요구되는 것은 아니다. 예를 들면 운전기사, 고객 서비스 등의 일자리에 특별한 창의성이 요구되지 않는다. 이처럼 창의성이 크게 필요하지 않은 일자리는 에이아이의 출현과 더불어 큰 위협을 받고 있다. 고객 서비스를 예로 들어 설명해 보겠다. 고객 서비스 종사자들에게 스마트 고객 서비스 로봇은 매우 큰 위협임에 틀림없다. 스마트 고객 서비스 로봇은 고객이 제기한 민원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합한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 있다. 또한 사람이 직접 해결해야 할 문제가 생기면 고객 서비스 담당자의 문제 해결을 돕고 고객에게 피드백도 줄 수 있다. 현재 중국은 물론 전 세계 많은 기업에서 스마트 고객 서비스 로봇을 도입해 큰 효과를 거두고 있다. 대표적인 중국 기업으로는 쿨패드, 알리바바, 치우 삼백육십, 자이언트 네트워크, 징둥, 아마존 차이나 등이 있다. 스마트 고객 서비스 로봇의 기능이 갈수록 발전하고 숫자도 늘어남에 따라 고객 서비스는 에이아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매우 클 것으로 보인다. 위 내용을 종합해보면 에이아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은 직종은 회계 분야, 금융 컨설턴트, 가사도우미, 서비스 직원, 택배원, 고객 서비스 직원, 건설 노동자, 운전기사 등임을 알 수 있다. 이 직종들의 특징은 복잡하거나 체력을 요하거나 특별한 창의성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따라서 현재 이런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은 언젠가 에이아이에게 일자리를 빼앗길 것에 대비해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할 필요가 있다. 에이아이가 이미 실생활에 진입했음을 우리는 점차 인식하고 있다. 따라서 그에 따른 우려 역시 직시해야 한다. 관련 분야의 많은 전문가가 에이아이를 제대로 인식하고 철저히 대비해야 한다고 조언하기 시작했다. 에이아이에 대한 수많은 우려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에이아이가 대량 실업을 초래할 것인가의 문제다.
에이아이가 지속적으로 발전한다면 앞에서 언급한 청소, 택배, 고객 서비스 등 복잡하거나 체력을 요하거나 특별한 창의성이 필요 없는 직종은 점차 에이아이로 대체될 것이다. 에이아이가 인간과 인간, 인간과 기계 사이의 관계를 처리하는 능력이 확실히 부족한 분야도 존재한다. 가장 대표적인 분야가 바로 의료산업이다. 영상 식별 관련 일자리는 에이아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지만 이는 의료산업 전체로 보면 극히 일부분에 해당한다. 문진, 의료 컨설팅 등 인간관계 및 소통 능력을 필요로 하는 분야는 앞으로도 인간이 담당해야 한다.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보면 우리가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는 다음 두 가지다. 첫째, 에이아이에 의해 대체된 사람들을 어떻게 자리, 재배치할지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 둘째, 교육 개혁을 통해 새로워진 미래 취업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새로운 교육을 실시해야 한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에이아이는 실업을 초래하기보다 완성도 높은 업무를 경험, 높은 업무 경험을 가져다 준다는 표현이 더 적절하다. 미래에는 어떤 업무든지 인간 혼자서 또는 에이아이 혼자서만 완성하기보다 인간과 에이아이가 협업해 완성하는 형태로 변모할 것이다. 따라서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한다고 해서 막연히 두려워하거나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 많은 사람이 일자리가 정말로 사라지는지 알고 싶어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일자리는 사라지지 않으며 단지 다른 새로운 형태로 바뀔 것이다. 인사 업무를 예로 들어 자세히 설명해 보겠다. 기존에는 인사 담당자가 인사 관련 업무를 전담했다. 하지만 에이아이의 지속적인 발전에 따라 인사 업무에도 이미 변화가 일어났다. 이천십칠 년 일본의 고급 인재 헤드헌팅 사이트인 비즈리치는 야후, 세일즈포스와 함께 인사 업무에 특화된 에이아이 제품을 개발했다. 이 에이아이 제품은 부서 이동, 채용, 직원 평가 등의 업무를 자동 수행할 수 있고 나아가 직원들의 이직 경향을 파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또한 각 직원의 업무 관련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딥러닝 기술을 통해 직원들의 업무 특징을 심도 있게 분석해 각 직원이 현재 담당하고 있는 직책이나 부서에 맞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다. 오늘날 이런 유형의 에이아이 제품을 도입하는 기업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월마트, 아마존 등이 대표적이다. 그 주요 목적은 인사 업무를 더욱 간단하고 효과적으로 바꾸기 위해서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미래에는 인사 업무 자체가 사라지고 대부분의 인사 담당자가 실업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이런 관점은 매우 편협하다. 앞의 사례에도 말했듯이 인사 업무는 에이아이 때문에 사라지지 않으며 오히려 에이아이 덕분에 완성도가 더 높아지는 방향으로 바뀔 것이다. 또한 업무의 효율성이 더 높아지게 될 것이다. 따라서 인사 분야 담당자든 기타 분야 담당자든 단기적으로는 에이아이 출현으로 인해 어느 정도 사회적 진통이 야기되고 특정 분야에서는 불가피하게 실업이 일어나게 될 것임을 인식해야 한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에이아이로 인해 더 많은 취업 기회가 생기고 업무 형식도 고도화된다는 점을 인식해야 한다.